이제부터 만들어지는 주가의 흐름은 악재보다는 본업을 통한 새로운 이슈를 엮을 기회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해석해볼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벌써 6월이에요. 올해 절반이 지나갔네요. 남은 올해도 여러분들의 입가의 미소가 항상 떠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절을 업시켜드릴 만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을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후에 30%가 넘게 내렸거든요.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나요? 제가 언급드렸던 KNJ, 네오위즈, V1텍 요거 세 종목 자랑만 한번 하고 갈게요. 자, KNJ 먼저 보실게요. 자, 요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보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17% 수익 보신 거예요. 그 다음 네오위즈. 네오위즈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게 잡아드리기 때문에 매수하셔서 15% 수익 보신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V1택도 간단하게 보고 갈 건데 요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연락 주셔가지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19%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 구독, 좋아요 하고 인증만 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20, 30% 수익 다 얻으셨을 텐데 그리고 맘 편하게 수익 자랑도 하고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에코프로 이거 들고 있다? 진짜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이에요. 뭐하러 주식하는 건가 싶고요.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겨우 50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오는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거든요. 4,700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근데도 아직 들고 있다? 진짜 말도 안 돼요. 놀랄 놀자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정말 가슴이 아플 지경인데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하게 이제 말씀 좀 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50만 원을 지지 못하면은 아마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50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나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기 저 위에 70만 원대에서 물리신 분들은 뭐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뭐 그렇다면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올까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한 60만 원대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더 나와야겠죠. 그나마 공장 증설 이슈를 계속 내고 있다는 점이 안심이 될 부분이긴 하지만 조금 더 내용이 살이 붙여줘야 하는 게 현 시점에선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주분들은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여기서 제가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사실 조금 어렵겠죠? 쉽게 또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하면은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영상 보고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입니다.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그렇게 잔소리를 했는데도 들고 있으면 정신 차리셔야죠 이제. 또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저랑 같이 실력도 up시켜보고 계좌도 up시켜봅시다. 또 특히 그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뭐 이런 종목들 뿐이다. 이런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복구까지 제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연락하셔가지고 확인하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씩 확인해가지고 소정의 자료랑 함께 도움될 내용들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진짜 많은 자료들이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지금부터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삼성페이 경쟁력 강화되나. 삼성, 한은 손잡고 CBDC 기술 연구. 삼성전자와 한국은행이 15일 삼성전자 수원 디지털시티에서 오프라인 CBDC 기술 연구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날 협약식에는 한국은행 이승원 부총재와 삼성전자 MX 사업부 개발실장 최원준 부사장이 참석했다. 양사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한국은행이 발행하는 CBDC의 연구를 지속하고 오프라인 결제 부문에서 협력하기로 약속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한국은행이 진행한 CBDC 모의 실험 연구의 2단계 사업에 참여한 바 있다.
애플페이 나비 효과, 카드사 간편결제 내일 수수료 연 수천억대. 국내 간편결제 업계가 수수료 도입에 나설 경우 그 규모가 한 해 수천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된다. 29일 한국은행의 2022년 간편결제 서비스 이용 현황에 따르면 휴대전화 제조사를 통한 간편결제 이용 금액은 일평균 1,853억 2천만 원이었다. 휴대전화 제조사는 삼성페이를 가진 삼성전자와 LG페이의 LG전자 두 곳뿐이었지만 지난해는 LG전자가 2021년 스마트폰 사업에서 철수한 이후여서 휴대전화 제조사를 통한 간편결제 이용액 대부분은 삼성페이를 통한 것으로 분석된다. 김주현 금융위원장, 글로벌 금융도시 조성 위해 핀테크 기업 지원 강화. 금융중심지 정책에 있어서 달라진 금융환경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글로벌 금융도시의 경쟁력을 좌우하고 있다. 디지털 대전환 속에서 우리 금융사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금융규제 혁신을 지속하고 핀테크 기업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 김주현 금융위원장은 31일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제49차 금융중심지 추진위원회에서 2009년 금융중심지로 지정된 서울과 부산도 국제적인 금융도시로서의 경쟁력을 갖춰나가고 있지만 애초 목표했던 동북아 금융허브가 됐다고 말하기엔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이날 회의에서는 향후 3년간 금융중심지 정책의 비전과 방향을 담은 제6차 금융중심지의 조성과 발전에 관한 기본계획을 심의하고 서울시와 부산시로부터 금융중심지 조성 현황 및 발전 계획을 보고받았다. 여러분, 이슈 보니까 어떤 섹터인지 딱 감이 오시죠? 바로 전자결제 섹터입니다. 전자결제 섹터야 사실 시장의 주목도가 낮은 영역이고 CBDC 및 타 산업과 연계되어 테마를 형성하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즉 전자결제라는 하나의 섹터만 봐야 하는 게 아니라 전자결제 산업과 연결되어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는 내용이 연결돼야 한다는 점이 중요하겠죠. 또 실제로 해당 섹터와 연결짓는 이슈만 간단히 봐도 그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봐야 하는 게 아니라는 점 분명히 기억하고 보셔야겠죠? 물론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이런 섹터의 내용보다는 기업 자체의 내용과 현재 만들어가는 흐름에 좀 더 집중해서 선정해서 말씀드리는 것이라는 점도 꼭 인지하셔야 투자하는 데 확실한 기준을 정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러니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해드릴 종목은 바로 카카오페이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카카오그룹 계열의 핀테크 업체로 모바일 생활금융 플랫폼을 구축하여 대출, 그리고 투자, 보험 상품과 관련 플랫폼 서비스 등 금융 플랫폼 사업 영역을 확장 중에 있는 기업이죠. 또 자회사인 카카오페이 증권 운영 중이고요. 또 그 외 디지털 손해보험사 설립을 위한 준비를 통해서 ICT와 보험이 결합된 국내 최초 핀테크 주도 디지털 손해보험사를 설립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자, 관련 이슈도 한번 볼게요.
카카오페이 CBDC 2차 사업 완수, 오프라인 지급결제 서비스 개발. 카카오페이가 한국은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2차 사업을 완수했다고 11일 밝혔다. 카카오페이는 2차 사업 중점 과제 중 오프라인 CBDC와 디지털 자산 구매를 개발했다. 한국은행은 블록체인 기반 CBDC의 기술적 구현 가능성을 점검하기 위해 2021년 8월부터 10개월간 2단계의 사업을 수행했다. 카카오페이는 한국은행을 비롯한 11개 업체와 협업해 CBDC 적용에 대해 점검했으며 오프라인 CBDC와 디지털 자산 구매 분야를 구축을 주도했다. 하나증권, 애플페이 국내 간편결제 시장의 제한적 영향. 하나투자증권은 이달 개시되는 애플페이의 국내 서비스가 기존 간편결제 서비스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고 14일 전망했다. 김서혜 하나투자증권 연구원은 이날 보고서에서 애플의 국내 간편결제 시장 진출 의도는 결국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확대라며 애플은 결제 편의성, 이용자 저변 확대에 초점을 맞추는 반면 인터넷 기업은 커머스 등 사업 확장에 초점을 맞춘 마케팅을 전개할 것으로 보인다며 이처럼 말했다. 김 연구원은 국내 스마트폰 점유율 80%인 갤럭시도 삼성페이의 간편결제 시장 점유율은 24%에 불과하다며 애플페이는 국내 아이폰 점유율이 크게 올라온 뒤에야 비로소 인터넷 플랫폼 기업의 위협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카카오페이 대출 갈아타기 사전 신청자 70%, 1금융권 고객. 카카오페이가 5대 시중은행을 포함한 1금융권 7개 제휴사와 협력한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를 31일 선보인다고 30일 밝혔다. 카카오페이는 31일부터 시작하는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에서 KB국민은행, NH농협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그리고 부산은행 등 7개 1금융권 제휴사들의 대환대출 상품을 선보일 예정이다. 카카오페이는 은행 및 여러 금융사들과 지속적으로 협력을 강화해 사용자들의 이자 부담 경감에 나선다는 방침이다. 현재까지 카카오페이 대출 갈아타기 알림 신청자 중 1금융권 대출을 보유한 사용자는 44%, 1금융권과 2금융권 대출을 모두 보유한 사용자는 26%, 2금융권 대출을 보유한 사용자는 30%로 나타났다. 카카오페이는 국내 카카오톡 이용 고객을 기반으로 금융 플랫폼 서비스를 제공하는 만큼 카카오그룹과 연관된 호재나 악재의 반응을 꾸준히 해왔는데요. 실제로 상장 초 그룹 시너지를 통한 기대감으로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이후에 나오는 그룹발 악재에 작년 말까지 강한 하락세를 지속해왔죠. 그 후에 위에 이슈들을 내면서 추세를 반전시켰고 지금까지 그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만들어지는 주가의 흐름은 악재보다는 본업을 통한 새로운 이슈를 엮을 기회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해석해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주가의 흐름상 실제로 8개월 가까이 약 52,000원에서 약 7만원 사이에서 박스 구간을 형성하고 있고요. 아주 중요한 변곡 구간에 접해가는 만큼 기술적인 분석이 제대로 나와야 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또 더구나 카카오페이로 외인과 기관수 진입이 예사롭지 않다는 점과 지금까지 만들어온 주가 흐름을 본다면은 꾸준한 흐름 확인을 통해 기관 투자가 가능한 영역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만큼 호흡을 길게 가져가야 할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20명, 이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둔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번에 제대로 된 수익 좀 가져가 보자고요. 근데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고요. 세세하게 제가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끙끙 앓고 있는 종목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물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